여기가 우리 숙소입니다. 여기가 숙소 앞입니다. 숙소 앞은 다 이게 좀 사람들이 많이 사는. <laughs> Hello. 여기도 식당이네. 바로 옆이.
여기도 tourism이야?
여기 주민들이 많이 사는 여기가 요 공항이 있는 섬이거든요. 말레 섬이 아니고 공항 있는 섬입니다. 아침에 택시가 잘 안 잡히네. 왜 안 쓰지? 빈차인데. 아, 이제 다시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응, 8시, 9시밖에 안 되네. 9시 15분.
예, 저 앞이 저게 공항입니다. 비행기 보이네.
어, 금방인데 이렇게.
예. 예. 지금 우리 공항으로 가서 오늘 이제 보트 타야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야 됩니다.
네, 여기 시내까지, 공항에서 시내까지 80루피면 되는데, 어제 우리 바가지 쓴 건데요.
아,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해야지.
어제 막 비도 오고 짐도 무겁고 이래가지고 택시를 잡으러 갔는데, 아, 처음에 15달러
어, 15.
15달러 달라 했지.
그거 깎아서 10달러.
그래서 내가 바가지라고 막 뭐라 하면서 이랬는데 제대로 뭐 15달러 부르니까 막 10달러로 했는데 그것도 내가 조금 비싸게 줬어요. 바가지였어요.
오늘은 80루피.
그러니까 여기에 70루피, 80루피가 여기에 거의 이거 정찰 가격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제는 뭐 비도 오고 이래 가지고 조금 많이 줬습니다. 오늘은 80루피라니까
그러니까 8,000원 정도입니다. 8,000원. 여기가 81 1루블에 88루블입니다.
88이니까 거의 90원으로 계산하면 편합니다.
88원. 응,
여기 바다입니다. 이제 여기는 뭐 사방이 다 바다입니다. <laughs> 좀 섬나라니까.
응.
오늘은 스피드보트를 타고 들어가서 제대로 이제 일정이 시작되면 좋겠습니다.
이게 근데 오늘도 좀 약간 흐리긴 하다. 쾌청하진 않네.
그래. 저 앞에 보이는 저 다리가, 저 앞에 보이는 게 섬이 이제 말레 섬이거든요. 저 앞에 보이는 다리가 말레 섬으로 가는 다리입니다. 이 말레 섬으로 가는 다리뿐만 아니라 저 말레 지역, 그리고 여기 이제 오른쪽 여기가 비행장이거든요. 여기가 공항인데, 이 도로도 그렇고 전부 다 중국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도로도.
<laughs> 차이나 파워가 여기도 상당합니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는 다 이게 무슬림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가 저기 들어가면 또 옷 조심해야 됩니다.
응.
<laughs> 옷 입는 걸 갖다가 조금 제대로 입어야 됩니다. 예.
해변에서는 괜찮은데 해변 외에 다른 데서는
프라이빗 해변에는 괜찮고, 그러니까 호텔 전용 해변이나 이런 데서는 괜찮은데 일반 동네 해변이나 동네에서는 옷을 주의해야 된다고 합니다.
음, 비키니를 입으면 안 되는 거지.
오른쪽이 공항이고 공항 다 와갑니다. 기사님이 영어도 잘하시고, Your English is very good.
Thank you.
<laughs> 공항에 왔습니다. 다시. 예, 공항에 와가지고 배 타려고 여기 어제 D11 요 부스에 왔습니다.
토두 아일랜드 가는, 토두 아일랜드 가는.
예. 토두 아일랜드. 예. 예.
I'm waiting.
Yeah.
Here?
예.
He came here?
It's coming now.
예.
Okay, thank you.
<laughs> 아, 오늘도 바글바글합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 여긴 단체팀이네. <laughs> 옷을 똑같이.
말디브.
맞지?
운동선수인가? 운동선수 생겼다. 옷도 그렇고 가방도 그런 거 보니까 운동선수인 것 같아.
그제? 그런 것 같다. 택시를 타고 오면 요 입구에 여기 내려줍니다. 그리고 택시 탈 사람들은 저 앞으로 나가면 보트 타는 데 있고 택시 정류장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뭐 사방이 바다니까 약간만 나오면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 색깔이 진짜 여기 바다 색깔이 다르다더만 바다 색깔이 좀 다릅니다. 바다 색깔이 멋집니다. 그리고 이 공항 건물이고 뭐 중요한 빌딩이고 이 도로고 다리고 전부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택시 기사는 뭐 중국을 좋아하네요. 상당히 중국을 좋아하는 것을 내가 느꼈습니다. 바다 색깔이 좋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그래 좋아서 다행입니다. 어제 밤만 해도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우리가 오늘 또 들어갈 수 있나 없나를 걱정했거든요. 날씨가 안 좋은 날 와가지고 어제 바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못 들어가고 <laughs> 하루 또 호텔비를 날렸습니다. Delay 시켜주라 하면 될 것 같기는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자세히 보니까 전부 다 리조트 부스입니다. 리조트 부스. 여기 리조트 예약한 사람들은 여기 와서 다 이렇게 수속을 밟고 안내를 받고 하는 모양입니다. 리조트 부스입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 어제 우리도 여기 저쪽으로 나왔습니다. Arrival. 여기 사람들이 전부 다 팻말을 들고 마중 나와 있습니다. 다 이렇게 팻말을 들고 마중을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팻말 들고. <laughs> Wow. <laughs> 리조트? <laughs> 예. Good. <laughs> 아, Hello.
Hello. You okay?
사파리.
Safari Explorer. So dive in, join us anytime.
아, 오케이.
Thank you.
아, 예, 마중 나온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다 팻말 들고 마중을 비행기 올 때가 되어가는 모양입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는 seaplane 하는 거 보니까 수상 비행기 여기 예약하고 타면 됩니다. 수상 비행기 표를 여기서 탑니다. 여기는 전부 다 보니까 여행사들 부스 같아요. 저쪽에는 우리는 배 타는 또 표를 살 수 있는 부스 같고요. 아, 여기가 공항 대기실입니다. 대기실이고 코스타 커피도 있고 여기가 안내하는 데고 information center고 저 앞에 KFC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여기 심카드는, tourist SIM card는 free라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이제 free tourist SIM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SIM card는 무료입니다. 근데 데이터가 없습니다. 데이터는 이 사람들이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내가 가격을 물어보니까 20기가가 40달러, 40기가가 50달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싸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심카드를 안 하려고 합니다. 어차피 지금 뭐 크게 쓸 일이 없어요. 호텔 가면 호텔 와이파이 쓰고 또 다 나와서는 공항은 여기 free 와이파이가 좀 되거든요. 빠르진 않는데 공항에서는 이거 쓰고 그러니까 심카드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 합니다. <laughs> 불쌍하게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또 30분 delay 됐대요. <laughs> 그래서 10시 15분에서 10시 45분으로 바뀌었습니다. 30분 더 기다려야 됩니다. 날씨가 갑자기 변했습니다. 지금 막 비도 오고 바람도 엄청 세졌습니다. 아, 이래가지고 배가 갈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요. 아, 이거요, 문제인데. 지금 바퀴가, 어우, 비바람이 막, 와, 안에까지 막 비가 터집니다. 이거 못 가겠는데. 야단났네. 날씨가 확 변했습니다, 갑자기.
어허, 비가 엄청 옵니다. 지금 막 난리도 아닌데요. 예, 이렇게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오늘도 어쩌면 보트가 못 될 수도 있어요. 지금 많이 결항이 됐거든요. 늦어졌어요, 많이. 예상 시간보다 1시간 반이나 늦어졌는데 더 늦어진다고 합니다. 어허. 이제 갑니다. 간다고 여기 주스라고 합니다.
여기 데리러 온 모양입니다.
1시 22분, 1시 10분에. 몇 시간 기다린 거야?
그러니까 빨리 화장실 갔다 오세요.
뭐, 안 가도 되겠지 뭐.
안 가도 돼? 내가 갔다 올게 그럼.
응.
아, 드디어 배를 탑니다. 우리 짐은 아직 저기 있습니다. 짐 실는 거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보트가 큽니다. 큰 보트를 타고 갑니다. 짐 실는 거 보고 탈게.
한 몇 시간 기다린 거야? 아, 50분부터 10, 11, 12, 1시, 4시간 기다린 끝에 이제 보트에 탔습니다. 배에 지금 짐 싣고 있습니다. 저희 거 지금 싣고 있네. 우리 거. <laughs> 저희도 스리랑카만 안 가면 저렇게 짐이 많이 없을 텐데 스리랑카 3개월 짐이 있다 보니 저렇게 좀 많네요. 근데 보트가 작지 않습니다. 큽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어디서 타갖고 왔어요. 근데 여기 물 색깔이 장난 아닙니다. 너무 이뻐요. 색깔이, 물 색깔이. 비가 와서도 이렇게 물 색깔이 너무 이쁘다. 비 오면 물 색깔도 원래 안 이쁘잖아, 원래. 근데 여기 물 색깔이 엄청 이쁘다. 그지? 아, 드디어 갑니다. 아, 토두섬으로 출발했습니다. 지금 1시 30분입니다. 물 색깔 봐, 너무 이뻐. 비만 안 왔으면 정말 좋았는데, 그지?
그러죠.
응.
아이고, 아, 푹푹거립니다. <laughs> 저 건너편에 보이는 게 말레섬입니다. 이 나라의 수도경입니다. 저기는 높은 빌딩도 많이 있습니다. <laughs>
우와, 이거 무슨 배가 왜 이래?
아, 됐습니다. 예, 스피드보트가 돼가지고 많이 퉁퉁거립니다. 크네. 보트가 제법 큽니다. 오, 이 정도로 보트가 상당히 큽니다. 아, 이분들은 여기 앉아있다가 이리 옮기라는 게 보트 밸런스가 안 맞는가 봐.
응.
<laughs>
아, 밸런스 때문에 그래 또?
아, 그런가 봐. 그래서 이리 옮기라는 것 같아. 아, 저기 바퀴 다 저기 저런 바퀴 푹푹 치는 거 봐.
엄마! 와, 파도가 세니까 완전 엉망이다. 와. 작은 사람 되지도 않겠다. 작은 배는. 오, 심합니다. 진짜 덜컹거리는 수준이 정말 장난 아니네.
그제 막 쿵쿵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그렇게 물렁물렁 하는 것보다 오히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물렁물렁하면 멀미가 더 나올 텐데 이게 팡팡 치는 게 오히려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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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할배 소리가 나네. 할배 소리가.
아, 됩니다. 어휴, 어휴.
야, 어렵게 어렵게 보트를 탔지. <laughs> 어제는 못 타고 가고 결국은 하루 다른 데서 자고 오늘은 4시간이나 기다려가지고 바람이 조금 잤습니다.
오늘은 4시간 기다렸다. 응.
그래서 이제 보트가 들어갑니다.
응.
아, 여기는 섬이 되니까 이런 변수들이 굉장히 많다, 그지?
야, 그러니까 이런 변수가 있어서 날씨 체크 잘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며칠간 계속 비가 온다는데 우리 그냥 비 구경만 하고 오다 <laughs> 올 것 같아요.
아이고. 응. 그러니까 우리 나오는 날에만 햇빛이 납니다. <laughs> 일주일 내내 비 옵니다. 야, 이거는 비포장보다 더 심한데, 여보? 아유, 멀미하겠다 이러다가. 그지?
컨테이너 섬이야? 여기도 컨테이너 섬이 있긴
응. 와. 여기 소리 지르는 게 관건인데. <laughs> 아, 이제 아이고 섬이 하나씩 보이긴 하는데 저기 조금만 더, 어우, 사람 차갑네요. 저 리조트가 쭉쭉 이렇게 리조트가 됐네. 이렇게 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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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지금 못 찍겠다. 아이고. 저 기다랗게 되어 있는 게 다 리조트입니다. 1박에 한 100만 원씩 한 70에서 300만 원 정도 한답니다. 1박에. <laughs> 아이고 속이야. 파도가 엄청 셉니다.
앞에 배가 가.
파도 엄청 세고요. 막 한 1m나 날랐습니다. 조금 전에. <laughs> 와. 와. 아가씨들이 소리 지르고 난립니다. <laughs> 와. 앞에 보트가 가고 있어. <laughs> 야, 이거 한 1m는 뛰는데 얘가 지금? 여기서 지금 소리 다 들려.
와, 파도가 심합니다, 진짜.
진짜 너무 심하다.
우와. 우와, 말탄
진짜 아가씨들 소리 지르는 게 더, 그 소리 내가 더 놀라게 해서 지금.
야, 진짜 한 1m씩 뛴다, 여보.
그러니까.
와. 오! 어머. 너무. 1시간 20분, 1시간 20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토두섬입니다. 네, 사장님은 토두하고 지금 상태가 아주 안 좋습니다. 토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 짐을 싣고 지금 이 전동차에 탔습니다. 전동차에 타서 이제 호텔로 이동하겠습니다. 각자의 호텔에서 이렇게 픽업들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근데 오늘만 그랬대요. 안 그러는데 오늘만 좀 바다가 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장님은 보트 안에서 토를 다 해버렸고요. 저는 겨우 참아서 근데 상태는 좋지 않습니다. 지금 토를 해서 온몸이 엉망진창입니다. 다 닦아낸 건데요. 이불이란다. 옷에도 그렇고 카메라 가방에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Okay.
그래서 지금 우리만 탔어 지금, 그지? 우리밖에 없네. 우리만 지금 불 타고 지금 갑니다. 우리 호텔은 우리밖에 없나 봅니다. 여기 항상 괜찮았는데 오늘만 그랬답니다. 어제 오늘만 이틀 이렇게 그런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어제 왔는데 어제는 배가 뜨지도 않았고 오늘은 그래서 좀 떴는데 이렇게 사람을 거의 반 실신 상태로 만들어 놨습니다. 아, 말도 안 나와요. 도착했습니다. 여기구나. 아이고,
Okay.
다 내렸. 저 짐 좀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지?
아,
아, 오케이.
You can go. Just.
Thank you. 아, 힘들어.
ގޮސް އަވަހަށް ރޫމަށް ދާން ދޯ.
아이씨.
އަވަހަށް ރޫމަށް ވައްދާލަން ބާބު.
아, 아, 휴지 여기서 벗는가 봐.
އޭނަ ބަދިގޭގެ ކޮފީ ހަދަން. އެ ބުނަން މިހާރު ބަގީގަ މިގޮތަށް ދަނގެތި ހިފައިގެން އައިމަ މިގަޑީގަ ނުވާނެ އެއްވެސް މީހަކު އެއްވެސް ކަމެއް ކުރަން.
휴지 벗어야 되나 봐, 여보.
수지 벗고. Where? Here?
Excuse me, please come.
Here? 아유, 죽겠다.
Yes, you can rest.
Thank you, thank you. 아, 우리 방입니다. 아, 꽃을 뿌려놨네, 그래도. 아, 여기는 뒤에 베란다구나.
아,
아, 힘들어. 그 바다가 가까워, 여기서?
뭐,
물은 이렇게 주네. 화장실. 그냥 깨끗하네. 여보, 당신 옷 다 벗어서 여기다가 올려놔. 빨아야 될 테. 빨아야겠다.
아,
다 젖어 다 말라 다 해야겠다.
아, 짐만 넣어놓고 눕자.
응. 그래, 누워야겠다. 물을 먼저 여보 수분 섭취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이거라도 먼저 먹어, 물을.
밖에도 환영티인가 뭐 좋은 것 같은데.
응. 이게 가짜인 줄 알았더니 진짜 생화고추를 이렇게 해놓았습니다. 세상에. <laughs> 아이고, 그냥 아깝긴 하다. 야, 이 죽을 꽃을 세상에 너무 아깝다.
It's a little bit crazy. You're suddenly blurry now. I wonder if anything was real. All our history's hazy, like driving in the pouring rain. Are we in too deep to heal? You tell me that you're sorry, we'll make up tomorrow. Tell me everything you know I wanna hear. I'm trying to be open, but that window is closing.